안녕. 네, 안녕하세요. 시은입니다. 음, 여러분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? 네, 저는 굉장히 바쁘게 일주일을 보냈는데, 어, 지금부터 이 영상은 제가 일주일 동안 플래너를 어떻게 사용하고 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런 거를 얘기해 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그러면 일단 펴고 지난주, 그러니까 일월 첫 번째 주죠. 어, 십이월 삼십일부터 일월 오일까지 플래너를 어떻게 사용했는지 일단 한번 쫙 보여드리면 이게 한 주 종합 페이지고요. 그리고 한 주 계획, 어, 그리고 프리 노트, 일요일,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, 그리고 한 주 시간 토탈 페이지하고 이렇게 피드백, 이렇게 해서 제가 일주일 동안 또 플래너를 최대한 열심히 쓰려고 노력을 했어요. 여기 보시면 자, 이번 주 제가 이렇게 시간을 썼고 네, 이렇게 살았습니다. 이번 주에 굉장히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을 했었어요. 뭐 일단 일월 일일 신정이 있었잖아요. 근데 원래는 저희가 신정 때 특별히 무슨 일을 하진 않거든요. 근데 갑자기 남편이 일월 일일에 시댁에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예상치 못하게 <laughs> 갑자기 급 이날 시댁을 다녀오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저는 그러니까 일 년이 지나서 기억이 안 났는데 우리 남편 회사는 일월 일일하고 이일도 쉬거든요. 근데 제가 남편이 일월 이일에 쉴 수 있다라는 거를 깜빡을 하고 있었어요. <laughs> 일 년이 지난, 지난 일이라서. 그래가지고 남편이 이날을 쉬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집에 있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일월 일일하고 일월 이일에 원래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계획했던 일들을 할 수가 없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 일들이 이게 벙 쪄버린 거죠. 저는 그러니까 이날 제가 해야 될 일들 못하고 이날 어머니 댁 갔다 왔고, 그리고 이날은 남편하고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<laughs> 뭐 제대로 집안 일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제가 계획했던 집안 청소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거 다 못했어요. <laughs> 뭐 주방 청소를 원래 지난주 그 전주부터 하려고 했었는데 못해서 이번 주로 미룬 거였잖아요. 일월 첫 번째 주로 미룬 거였는데 <laughs> 이것도 못했어요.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일월 삼일은 남편이랑 또 외부에서 시간을 보내고, 일월 사일은 또 저희 아버지 생신이 있어서 거기 다녀왔고, 그러다 보니까 이날 원래 장을 봐야 되는데 장 볼 시간이 없어서 토요일 날 보고, 그러니까 계획이 없던 일이 갑자기 막 생겨서 일이 뒤로 막 이렇게 밀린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원래 해야 될 일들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. 특별히, 특히 가정생활 일들을. 그래서 여기 뭐 수요일하고 화요일하고 해야 될 일들을 다 이렇게 빈 박스로 남, 남아, 남겨져 있어요. 근데 사실 이게 그래도 이렇게 보시면 이날 못한 일들을 요날 요 시간대 원래 하면 됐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사실 이날 밖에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해서 제가 좀 피곤한 나머지 이날 집에서 그냥 놀아버렸네요. 네, 남편이 오기 전까지 그냥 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좀 쉬었고, 그리고 남편이 오고 다시 이제 밖에 나가서 시간을 보냈습니다. 그러니까 이번 주는 외출이 정말 많았어요. 그리고 뭔가 제가 원하는 대로 일이 진행이 안 되었다. <laughs> 근데 바쁘긴 또 굉장히 바빴습니다. 그래서 뭐 바쁘고 피곤했는데 뭐 아무튼 그렇게 되었네요. 근데 뭐 그렇죠. 뭐 꼭 이렇게 계획한 대로 뭐 하는 뭐 그런 거보다 사실 뭐 이런 뭐 어머니 댁에 다녀오거나 뭐 아버지 생신 챙겨드리는 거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잖아요. 그래서 뭐, 뭐 시간이 아깝다거나 뭐 그런 <laughs> 생각은 들지 않고 어쨌든 굉장히 지-, 재밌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었어요. 그리고 음, 이 와중에 그래도 주 삼 일 예배를 드리려고 노력을 했고, 이날은 밖에 나갔다 와서 굉장히 힘들었는데도 그래도 수요 예배 다녀오려고 제가 노력을 좀 했어요. 그리고 마음을 먹었으니까 좀 의식해서 열심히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행히 지난주는 잘 지켜줬고, 그리고 집에서 드리는 예배도 이렇게 이틀 드렸고, 집에서 기도도 이렇게 삼 일 했네요. 원래 예배를 이날도 할 수 있었는데 제가 늦잠을 잤어요. 근데 이날 제가 시댁에 가야 됐기 때문에 음, 예배를 드리거나 운동을 하거나 둘 중 하나를 선택을 해서 해야 됐는데 저는 운동을 그냥 한 거죠. 원래는 제가 우선순위가 신앙이 제일 우선이잖아요. 이렇게 정해놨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예배를 드리지 않고 이날 약간 운동을 했습니다. 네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정해놔도 사실 제 뭐 의지나 뭐 몸이 피곤하거나 뭐 그런 거에 따라서 뭐 이렇게 이렇게 그냥 제 마음대로 해버릴 때도 있어요. 항상 계획대로 되는 게 아니고 계획을 해놔도 이렇게 어쩔 수 없는 일이 발생할 때도 있고, 그렇지 않아도 제 마음가짐 상태에 따라서 수시로 달라지고 그 뭐 그렇습니다. 이게 제가 원하는 대로 백, 생각한 대로 백 퍼센트는 안 돼요. 그리고 어, 덕분에 주 육 일 운동을 할 수가 있었고요. <laughs> 음, 운동 열심히 했고, 그리고 이날은 제가 또 늦잠을 잤는데 이날은 주일이었잖아요. 그래서 주일 예배를 꼭 교회에 가서 드리기 위해서 그냥 아침에 부랴부랴 막 운동을 해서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아예 운동을 안 하고 이날은 교회를 갔습니다. 네, 이날은 교회 가는 거에 그러니까 집중을 한 거예요. 원래 이날도 이게 예배가 되었어야 되는 건데 저는 운동을 해버렸어요. 그리고 들어가서 쉬었죠. 뭐 영화 보고 쉬었어요. 그리고 이번 주에 뭐 이렇게 이 회색 시간이 그냥 날려버린 시간이에요. 사실 뭐 이것저것 아무것도 안 하고 뭐 내가 뭐 하고 싶은 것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멍 때리거나 아니면 뭔가 의도치 않게 어떤 일이 발생해서 뭔가를 내가 할 수 없거나 뭐 그래서 굉장히 좀 이렇게 마음에 안 들고 뭔가 이렇게 언짢은 뭐 그래서 이렇게 되게 이렇게 시간을 낭비해버린 내 예상대로 하지 못하고 막 그랬던 시간인데 그게 이번 주에 좀 많았죠. 이렇게 뭐 네, 네 번이나 사 일이나 그런 시간이 좀 이렇게 있었어요. 이게 아무래도 이제 제가 예상하지 못한 일이 자꾸 발생하다 보니까 그 중간중간에 시간 텀이 생기다 보니까 요런 게 좀 있었습니다.
네. 그리고 어, 또, 음, 아, 월요일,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원래 이 영상과 관련된 거를 하는 날은 이렇게 이제 약간 더 붉은색으로 이제 표시를 하기로 올해부터 그렇게 정했어요. 보면 이렇게 빨갛, 붉은 핑크색으로 된 이런 색은 이제 영상과 관련된 일을 한 건데, 어, 뭐, 저는 이제 영상을 찍을 수 있는 날이 월요일밖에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월요일 날 영상을 몰아서 찍고 계속 편집하고, 이게 이렇게 띄엄띄엄 있지만 사실은 이 하는 과정에도 계속 이 영상 관련 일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. 그래서 거의 요 정도까지는, 그러니까 이날 월요일 거의 오후 시간부터 밤 시간까지 거의 영상과 관련된 일을 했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. 시간이 네, 많이 걸리더라고요. 그리고 이번 한 주의 피드백은 금요일 요 저녁 시간대 두 시간 정도 걸렸네요. 그렇게 했고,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틈틈이 잘 놀았네요. 뭐 보고 싶은 것도 보고, 영화도 이번 주에는 좀 음, 있는 영화 좀 보고, 아, 그리고 저 이날 이제 이천십팔 년 플래너를 제본을 했어요. 이렇게 여기 제본을 해가지고, 이건 또 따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, 이렇게 이제 육 개월치 쓴 플래너가 나, 이렇게 제본이 완성돼서 이날 맡겨서 이날 찾았고요. 그래서 이날부터는 밤에 자기 전에 제가 썼던 <laughs> 플래너를 이렇게 보다가 그렇게 잠드는, 네, 그런 삼 일이었네요. 이게 이렇게 한 장씩 넘겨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일주일을 살았고요. 어, 이날은 뭐 이렇게 아, 낮잠도 실하게 잤네요. 집에서 남편이랑 그냥. <laughs> 남편이 있는 날은 제가 되게 게을러져요. 남편이랑 노느라고. 그래서 일을 잘 안 하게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합니다. 어, 아까 네, 집안 업무. 집밥도 뭐 거의 밖에 나가서 먹었기 때문에 해먹을 일이 별로 없었죠. 그래서 뭐 이런 거는 뭐 집밥이나 청소 이런 거는 잘 못했어요. 반면에 예배는 열심히 드리려고 노력을 했고, 영상도 뭔가 열심히 찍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열심히 못했어요. 시간을 탓해봅니다. 어쩔 수 없었어 이러면서. <laughs> 뭔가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, 많이 발생했고, 그래도 제가 운동하고 예배는 제 시간대 지키려고 많이 노력을 했네요. 그렇게 크게 텀이 없죠? 차이가 없네. 어, 이날은 운동 안 했고, 이날은 예배 관련된 일을 안 했고. 음. 이렇게 해서 네, 일주일을 사용을 했습니다. 어, 굉장히 바쁜 그런 일주일이었고, 그리고 이번 주에 못했던 일을 다음, 이번, 그러니까 저번 주, 그러니까 못했던 일을 이번 주에 할 수 있을지, 사실 이번 주는 좀 없을 것 같긴 한데, 어쨌든 다른 업무가 또 있거든요. 그래서 뭐 그런 일을 하고, 이번 주에는 뭔가 이렇게 자기 개발에 좀 더 집중을 해보기로 했기 때문에 어쨌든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할 거고, 그래서 제가 일주일 동안 또 열심히 살았습니다. 혹은 게으르게 보냈습니다. 이런 이야기들을 플래너와 함께 <laughs> 이런 별거 없는 얘기들을 또 플래너와 함께 <laughs> 다음 주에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게 플래너 얘기가 아니라 거의 저의 일상의 얘기가 <laughs> 되고 있죠. 그렇습니다. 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그럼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러면 음. 안녕.